자, 다시 말씀드리지만 리허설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 리허설 함께하고 계시고요.
아, 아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산들입니다. 리허설 맞죠? <laughs> 어, 네네. 네. 안 더우세요? 어, 나중에 본 공연 시작해도 다들 이렇게 계시는 거예요? 아, 감사합니다. 네, 오랜만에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노래를 하게 되어서 참 많이 떨리는데, 네, 일단 리허설이니까요, 여러분. 네, 가볍게 좀 불러보겠습니다. 어, 이거 누구 거야, 근데? 아유, 마실 뻔했네. 네, 혹시 시작해볼까요? 아직 누군지 몰라. 그려본 모습은 있지만 내 생각과 다른 모습에 못 알아볼까 걱정은 안해. 아무것도 못해도 하루가 아깝진 않아. 어떻게든 시간이 지나야 빨리 만날 것 같아. 그댈 알아볼 수 있도록 본 적도 없는 당신과 내가 가늠할 수 없는 그날에 만나. 언젠간 만날 우리가 될 때 모르고 지나치지 않게 오, 그댈 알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있어줘. 네, 넘어가 보겠습니다. 네. 다음 곡 네, 불러볼게요. 꽤 오래된 것만 같아. 널 몰래 좋아했던 나 혹시나 들킬까봐 마음 졸이며 말을 할까 말까 혼자 고민을 해. 내 맘을 알고 있을까? 모른 척하고 있을까? 적당히 튕기다가 못 이기는 척 내 맘 받아줘. 그럼 안 될까? 내 사랑아, 내 사랑아, 이제 내게 맘을 열어줘. 부탁해. 기다림에 지쳐버려서 힘들어 주저앉지 않게 내 손 잡아줘. 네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네, 다음 곡 바로 가볼까요? <laughs> 날씨 좋은데. 저기 멀리까지 탁 트인 투명한 날씨야. 그래 파란색은 이게 파랑인 거지. 이런 날에 우린 만나지 않을 순 없었지. 흔하지 않은 이 날에 함께하네. 우리 사이 공기는 그 언제나 탁한 날 적었지. 하루하루 너를 본단 그 기대란 건 정말 그 계절에 마치 호흡기 같던 너라는 추억, 이제는 그리움이라는 숨가쁨. 어딘가 살고 있을 너를 떠올리는 날, 아닌 척 무던하게 내 삶을 사는 내가 어딘가 어색하대도 그럭저럭 살아갈 만해. 가끔 견디기 벅찬 날도 너 없는 거린 조금 낯설지만 괜찮아. 내딛는 발걸음이 단촐해도 괜찮아. 이러다 언젠가 누군가 함께 걷게 이렇게 멋진 날씨 속 거리를. 네, 감사합니다. 와, 이거 네네네. 어. 네, 아이고야, 이거 힘드네. 아, 씨, 큰일 났다. 네, 아, 다음 곡. 네. 뭐 리얼, 리허설이지만 같이 즐기자고요. 네. 취기를 빌려 아시는 분 같이 불러주세요. 부턴가 점점 내 돼버린 너, 혹시나 이런 맘이 어쩌면 부담일까. 널 주저했어. 언제부턴가 점점 내 하루에 스며든 너, 아침을 깨우는 네 생각에 네 생각 거리엔 어둠이 젖어들고 취기를 빌려 오늘 너에게 고백할 거야. 하루하루 네가 좋다고 괜히 어색할까. 혼자 애만 태우다 끝끝내 망설여왔던 순간 알잖아. 나 무뚝뚝하고 말도 없는 걸. 서툰 표현이 쑥스러워서 괜히 쓰다 지울 문자만 바라보다 멋쩍은 쓴 웃음만. 같이 부르실래요? 부턴가 가끔 너와 마주칠 때마다 한참을 머뭇거리 어설픈 손인사만 오늘 밤도 후회로 찾아 취기를 빌려. 취기 괜히 어색할까 혼자 애만 태우다 끝내 망설여왔던 순간 알잖아. 나 무뚝뚝하고 말도 없는 걸. 서툰 표현이 쑥스러워서 괜히 다 지울 문자만 바라보다 멋쩍은 쓴 웃음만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. 그래도 제일 중요한 부분만 남겨놓고 리허설이니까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아, 아직 마지막 곡, 마지막 곡인가요? 네. 이 엔딩이 제일 좋을 것 같아서 네, 골라봤습니다. 별이 부서지는 밤에 그림 같은 너와 나 아직도 믿어지지 않나 봐. 우린 더 깊어질 거야. 추억이 쌓일수록 서로에게 물들어 갈 거란 걸. 저 먼 별을 따라 얼마나 멀리 왔을까. 마치 꿈을 꾼 듯해. 이대로 시간이 멈췄으면 해. 가끔 걷는 이 길이 멀게 느껴질 때에도 언제나 네 곁에 있을게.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나중에 다시 찾아올게요. 네.